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요청해주신 H&M 하울을 가지고 왔습니다. 스파오 매장 중에 다른 데는 다 안 가는데 무조건 H&M만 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 저를 위해 이렇게 좀 H&M을 털어왔고요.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을 오늘 같이 하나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입고 있는 요 반팔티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프린트 cropped top 14,900원 브라운 컬러입니다. H&M이 반팔을 되게 잘 뽑아요. 재질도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고 기장감도 좋고 부해 보이지 않게 반팔을 굉장히 잘 뽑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도 자칫하면 되게 팔뚝이 두꺼워 보일 수 있거든요. 기장감도 딱 적당한 크롭 기장감이라서 굉장히 예뻐요. 저는 이거 미디움 사이즈 샀습니다. 두 번째 반팔은 흰 색깔 반팔이에요. 얘는 제가 제품명은 알거든요? 근데 공홈에는 이 디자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갔을 때는 이게 신상이어서 매장에는 거의 메인에 걸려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장에 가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이트에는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잠옷으로도 입으려고 두 장이나 샀고 똑같이 14,900원이었어요. 그리고 X large 사이즈를 샀습니다. 뭐라 그래야 되지? 옛날에는 제가 되게 쫙 달라붙는 크롭티를 선호했다면 요즘에는 언뜻 그 허리 얇은 선이 보이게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좀 크게. 이렇게 아방하면 진짜 저는 엄청 부해 보이는데 부해 보이지도 않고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입기도 너무 괜찮았고 재질도 너무 부드러웠어요. 그래서 요거 여름에 그냥 뭐 회색 트레이닝 바지나 그냥 뭐 연청 바지에 휘뚜루마뚜루 입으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반팔들을 그냥 쫙 보여드릴게요. 이거 완전 제 애착 반팔이에요. 디자인 티셔츠 14,900원입니다. 얘도. 지금 얘는 사이트에서는 품절이에요. 그래서 매장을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사이즈는 라지 했습니다. 이거 진짜 재질도 너무 괜찮고 뭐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고요. 제가 이거를 사와서 일주일에 6일은 이거를 입었어요. 진짜 이 반팔 엄청 자주 입었어요. 단독으로도 많이 입고. 반팔들이 다 핏은 똑같이 하고 디자인만 좀 다르게 뽑는 것 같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성공적인 소비였다.
그 다음은 나시인데 후드 집업 나시예요. 집업 sleeveless 후드티 19,900원짜리인데 지금 10,900원으로 할인을 하고 있고 얘도 사이트에선 품절인 것 같아요. 그 사이트 들어가면 매장별 제품 찾기라고 해서 어느 매장에 이게 있는지 알려주거든요. 그거 보셔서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이번에 나시를 좀 많이 샀어요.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타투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 여름엔 좀 타투를 드러내고 싶어가지고 나시를 좀 많이 샀는데 요거 디자인에 반해서 샀습니다. 이렇게 후드 디자인으로 된 나시를 못 본 것 같거든요. 근데 입어봤는데 웬걸 너무 예쁜 거야. 요거는 여름에 조거 팬츠랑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뭐 나시 부담스러우시면 아까 이거 흰 색깔 반팔 안에 입고 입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사이즈는 라지 구매했어요. 그 다음은 짠! 요것도 나시입니다. Sleeveless cropped top. 얘도 14,900원이고 신제품이래요. 뭐지? 사이트에 초록 색깔이 안 나와 있어요. 화이트랑 블랙만 나와 있어요. 뭐 아니면 매장에서만 초록색을 파는 건지. 아무튼 저는 요거 샀습니다. 이거 미디움 사이즈 했고요. 얘가 핏이 막 엄청 예쁘진 않거든요. 여기 부분이 되게 넓어가지고 입었을 때 약간 여기 공간감이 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살짝 울어요. 커가지고. 근데 약간 그런 되게 내추럴한 맛에 입으려고 산 거란 말이에요. 여름에 그냥 트레이닝 바지에 단독으로 입고 싶어서 산 거라 그렇게 불만족스럽진 않습니다. 이것도 색감이 진짜 예뻐요. 되게 쨍한 초록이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좀 더 실제로 봤을 땐 비비드한 느낌이 나는 나시고 요즘에 이런 쨍한 원색이 좀 예뻐가지고 얘도 샀습니다. 그 다음은 약간 제니스트 가디건. 얘는 tie detail ribbed 가디건. 얘도 14,900원이고 오렌지 색깔이에요. 얘도 신제품이라고 합니다. 요거 단독으로 입으면은 약간 딱 그 제니 켄달 가디건처럼 입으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안에 나시 하나 입고 입으려고 샀어요. 근데 아쉬운 게 팔 기장감이 좀 아쉬워요. 저는 팔 기장감이 긴 거를 좋아하는데 얘는 딱 끊겨요. 팔 선에서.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다? 이거 저는 스몰 사이즈 했어요. 토론. 그래서 요것도 샀다는. 그 다음도 나시야. 요거 제품명은 print detail cropped top. 얘도 신제품이고 14,900원이고 이거는 아이돌 있지님의 픽이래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 했습니다. 얘는 미디움 사이즈를 해도 몸에 거의 딱 달라붙어요. 헐렁한 핏은 안 나오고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단독으로 조거 팬츠랑 입고 싶어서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은 짜란! 약간 파격적인 디자인의 나시입니다. lace-up 디테일 cutout top이고 신제품이고요. 14,900원이고 크림 색깔이에요. 얘는 여기 부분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블랙 이너 입고 입어줬습니다. 얘는 헐렁하게 입고 싶어서 큰 사이즈 했어요. 라지 사이즈 했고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은 나시입니다. 얘도. 얘도 단독으로 입기 예쁠 것 같죠? 그 다음 후드 집업. 짠! 귀여운 베이비 핑크 후드 집업을 샀고요. Cropped 집업 후디고 얘는 29,900원이었습니다. 얘는 안에 약간의 얇은 기모가 들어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옷에 기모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기모는 입으면 부들부들하잖아요, 느낌이. 그 느낌을 좋아해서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시기에 구매하면 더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는 딱 달라붙는 게 아니라 약간 좀 헐렁헐렁한 핏감이거든요. 일부러 그렇게 입고 싶어서 가져온 거라 스몰 사이즈 샀고요. 근데 기장감이 좀 완전 크롭이라서 요 크롭 티를 입고 입어도 뒷부분이 티가 보여요. 요것도 컬러 이거 말고 하늘 색깔도 있고 있는데 저는 핑크색이 제일 예뻤습니다. 그 다음은 약간 파격적인 모험적인 옷을 하나 샀어요. <laughs> 얘는 제품명이 뭐였지? Mesh top. 얘는 12,900원이었어요. 아직까지 얘도 한 번도 입고 나간 적은 없는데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시스루예요. 근데 되게 생각보다 엄청 막 물고기가 그물에 잡힌 느낌 나지 않고요. 팔뚝살이 부각되지도 않고 핏은 되게 괜찮아요. 핏도 괜찮고 입었을 때 착용감도 괜찮고. 근데 약간 디자인이 파격적이다. 이렇게 여기 여잔지 남잔지 모를 얼굴이 박혀있고. 근데 뭔가 요즘에 이런 좀 파격적인 옷들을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뭐 청바지랑 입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예쁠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유일한 바지를 하나 샀습니다. 스웨트 쇼트 14,900원짜리예요. 얘는 X small 사이즈를 샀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반팔이랑 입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요즘에 이런 줄무늬 티를 많이 입잖아요. 근데 저는 색다르게 바지로 샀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싹 다 원피스예요. 첫 번째 원피스는 이런 데님 원피스입니다. Fitted 드레스라는 거고 29,900원이었어요. 사이즈는 36 사이즈를 샀습니다. 얘는 허리랑 골반 라인이 되게 예뻐 보여요. 여기 허벅지 여기에 트임도 있어가지고 약간 섹시하고 기장감도 괜찮고 여러모로 예뻐요.
데님인데도 신축성이 진짜 엄청 좋아가지고 막 불편하지도 않고 밥 먹을 때 힘들지도 않고 그래서 요거 갖고 왔고요. 그 다음은 반팔 원피스예요. 컷아웃 드레스고 19,900원이었습니다. 이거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를 샀어요. 얘는 여기 이렇게 허리 부분이 빵 뚫려있는 원피스여가지고 입으면 허리가 이렇게 도드라져요. 그래서 통허리이신 분들이 입어도 약간 허리 라인이 있어 보이는? 기장감이 그냥 쫙 펴서 입으면 약간 어정쩡하거든요. 저는 뱃살도 보호할 겸 약간 이렇게 주름지게 말아 올려서 입습니다. 그리고 반팔이라 부담스럽지가 않아서 데일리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여름에. 이것도 색깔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디자인이 제일 예뻤어요. 약간 밀리터리 느낌도 나면서 패셔너블한 느낌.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는 롱 드레스입니다. 그린 색깔의 롱 드레스고요. 얘는 이렇게 halter neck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옆구리가 트여 있습니다. 근데 얘는 아까 그것보다 옆구리가 좀 더 위로 트여 있어서 약간 속옷을 니플 패치를 하시거나 그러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뒷부분도 이렇게 파격적이게 파여 있어. 그래서 그냥 완전 휴양지에서 입을 법한 그런 드레스고요. 요거 제품명은 리브드 halter neck 드레스 29,900원입니다. 요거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를 샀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대한민국에서 입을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뭐 안 되면 여행 가서라도 입으면 되니까. 그치만 굉장히 예뻐서 그냥 샀다. 그리고 마지막! 얘도 halter neck이고 얘는 미니 드레스예요. halter neck 드레스 14,900원짜리였고요. 사이즈는 얘도 스몰 사이즈를 샀습니다. 근데 저는 태닝할 생각이거든요. 태닝을 할 거라서 산 거예요. 왜냐면 태닝한 피부는 이런 베이지 색깔이 되게 잘 받아가지고. 근데 그래서 지금 입잖아요? 그러면 약간 아무것도 안 입은 애 같기도 해요. 알몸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징그럽다고 해야 되나? 약간 내복 같은 느낌이 드는? 약간 뱀 가죽처럼 이렇게 다이아몬드 패턴이고 얘는 제가 끈을 묶는 디자인이라 부유방을 가려서 입을 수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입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얘도 대한민국에서 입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얘도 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거 주얼리도 하나 샀어요. 항상 실버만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골드가 좀 되게 예뻐 보여서 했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히려 골드가 저랑 좀 잘 맞는 느낌? 얘는 7,900원 주고 완전 싸게 샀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의 쇼핑 하울이 끝나요. 14만 7천 원, 한 30만 원어치 하울이네요. 저는 거의 한두 달에 한 번은 꼭 가서 H&M을 털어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반응이 좋다면 주기적으로 이 H&M 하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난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십시오. 알겠죠? 안녕.